당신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받았습니까? 친절하게 대했는데 뒤통수를 맞은 경험이 있습니까? 누군가를 도와주었는데 오히려 당연하게 여기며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친절에 대해 완전히 잘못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언제든지 나서서 도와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맹목적인 친절이 오히려 우리 자신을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진정한 친절은 무분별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친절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이에게 친절한 관계는 얕아집니다. 진심은 선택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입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둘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친절을 모든 사람에게 베풀다가 결국 자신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었을 때 돌아온 건 요구와 무례였다면 그건 친절이 아니라 침묵 속 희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친절에 감사함을 표현하는 사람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을 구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경계를 설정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경계는 벽이 아닙니다. 투명한 유리창입니다. 나도 보이고 너도 보이지만 함부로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경계는 차갑고 무정한 것이 아닙니다. 경계는 당신을 보호하고 진정한 관계를 가능하게 만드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계를 설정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이기적이라고 생각할까봐 걱정합니다. 하지만 이런 두려움 뒤에는 더 깊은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밤들이 있었습니까? 또 다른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고 나서 피곤한 몸을 침대에 누이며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라고 자책하는 밤들 말입니다. 모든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지, 친절을 베풀고 나서 왜 이렇게 공허한지 모르겠던 그런 밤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밤들이 많았다면 당신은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경계 없는 친절은 울타리 없는 정원입니다. 누구든 들어와 밟고 지나가지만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비행기에서 산소 마스크를 착용할 때도 먼저 자신이 착용한 후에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한다고 안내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관계에서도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자신을 먼저 돌봐야 다른 사람을 제대로 돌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보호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제대로 도울 수도 없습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태도입니다. 당신의 친절이 진정한 가치를 가지려면 그것이 선택적이어야 합니다. 물처럼 흔한 것이 아니라 다이아몬드처럼 귀한 것이어야 합니다. 당신이 신중하게 선택한 사람들에게만 베푸는 친절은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선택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상호성입니다. 당신이 친절을 베풀 때 그 사람도 당신에게 친절을 베푸는지 살펴보십시오. 일방적인 관계는 사랑이 아니라 착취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감사함입니다. 당신의 친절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해야 하는 사람인지 확인하십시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받은 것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소중히 여깁니다. 세 번째 기준은 존중입니다. 당신의 시간, 에너지, 감정을 존중하는 사람인지 살펴보십시오. 존중이 없는 곳에서는 진정한 관계가 꽃 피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친절해야 하는 것 아닌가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이상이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고 오히려 해롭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려는 마음 자체는 고귀합니다. 하지만 그 고귀함이 당신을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시간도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면 결국 아무도 제대로 도울 수 없게 됩니다. 깊이 있는 관계는 깊이 있는 투자에서 나옵니다. 진정한 친절은 깊이에서 나옵니다. 당신이 정말로 아끼는 사람들에게 베푸는 친절은 그 깊이가 다릅니다. 그런 친절이야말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첫 번째 단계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거절할 때는 길게 설명하거나 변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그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간단하고 명확하게 말하면 됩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이런 거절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반면 당신의 거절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압박하는 사람은 애초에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거절은 관계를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적절한 거절은 관계에 호흡을 주고 서로에 대한 존중을 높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당신의 친절을 테스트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어디까지 받아들일지 시험해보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적절한 경계를 보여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경계가 없다고 보여주면 그들은 계속해서 선을 넘으려고 할 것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두 번째 단계는 자기 돌봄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은 사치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해 도움을 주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자기 돌봄이 이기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자기 돌봄은 책임감 있는 태도입니다. 당신이 무너지면 당신에게 의존하는 사람들도 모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당신의 시간, 에너지, 감정은 소중한 자원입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는 것은 당신의 권리이자 책임입니다. 다른 사람의 요구에 무조건 응하는 것은 책임감 있는 태도가 아닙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당신이 주는 것과 받는 것 사이에 균형이 있어야 합니다. 균형이 깨진 관계는 마치 한쪽으로 기울어진 저울과 같습니다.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처음부터 모든 것을 열어보이지 마십시오. 작은 호의부터 시작하십시오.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관찰하십시오. 감사함을 표현하고 상호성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면 조금씩 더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 당신의 작은 호의도 당연하게 여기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사람이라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이 친절하면 친절할수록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이런 원리가 적용됩니다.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모든 사람의 일을 대신 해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항상 다른 사람의 일을 대신 해주면 그들은 당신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도움을 요청받았을 때 자신의 상황을 고려해서 결정하십시오. 자신의 일이 바쁘다면 솔직하게 말하고 나중에 도와줄 수 있는 시간을 제한하십시오. 이것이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가족 관계에서도 경계가 필요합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무조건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족 구성원들도 서로를 존중해야 합니다.
혈연관계가 존중의 면허증은 아닙니다. 특히 성인이 된 후에는 부모나 형제자매와도 건강한 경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하고 개입하지 않는 영역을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호성입니다. 당신이 친구를 도와주는 만큼 친구도 당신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일방적인 관계는 우정이 아닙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경계를 존중합니다. 연인 관계에서 경계는 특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다는 이유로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연인 관계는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하는 관계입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닙니다. 사랑은 존중입니다. 연인이라고 해서 모든 시간을 함께 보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개인적인 취미를 즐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개인적인 공간이 있을 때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해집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관계를 차갑게 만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경계가 없는 관계는 종종 갈등과 불만으로 가득합니다. 서로의 한계를 모르기 때문에 무리한 요구를 하게 되고 이것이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반면 서로의 경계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관계는 편안하고 안정적입니다. 서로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갈등이 줄어들고 더 깊은 신뢰가 형성됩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상대방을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좋은 관계를 위한 투자입니다. 건강한 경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야말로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절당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당신을 생각하는 사람은 당신의 거절을 이해할 것입니다. 거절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은 애초에 당신을 진정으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한 번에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연습이 필요하고 시행착오도 겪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편해질 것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도 제대로 소중히 여길 수 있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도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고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그렇게 대합니다. 따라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존중을 표현하는 동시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당신을 존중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경계를 가진 사람은 매력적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존경받습니다. 반면 경계가 없어서 누구에게나 휘둘리는 사람은 안타깝게도 존경받지 못합니다. 이것은 냉정한 현실이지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진실입니다. 세상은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사람을 더 존중합니다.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도 제대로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시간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분별한 요청들을 거절함으로써 정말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자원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전적으로 당신의 선택입니다. 당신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런 사람들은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의 가치를 알고 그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에너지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정신적, 감정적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 당신의 에너지가 고갈됩니다. 불평과 불만만 늘어놓는 사람들, 항상 문제만 가져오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런 사람들은 당신에게 활력을 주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격려합니다. 에너지는 전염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 속에서 당신도 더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적 경계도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너무 깊이 개입하지 마십시오. 공감하고 지지하는 것은 좋지만 다른 사람의 감정을 대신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사람들과는 조심스럽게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감정 쓰레기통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한 관계에서는 서로가 서로의 감정을 지지하지만 동시에 각자가 자신의 감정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경계를 설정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는 다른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경계를 이해하지 못하고 이기적이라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반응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진정으로 당신을 생각하는 사람은 당신의 경계를 존중할 것입니다. 비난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당신을 이용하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비난은 오히려 당신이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증거입니다. 때로는 가까운 사람들이 가장 큰 저항을 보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모든 것을 받아들여 왔기 때문에 갑자기 경계를 설정하면 당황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중요한 것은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과정에서 일부 관계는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때로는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건강하지 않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는 정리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관계입니다. 당신의 경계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관계라면 애초에 진정한 관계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관계의 질은 수보다 중요합니다. 새로운 관계를 맺을 때는 처음부터 건강한 경계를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경계를 설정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명확히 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관계를 맺으십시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평생에 걸친 과정입니다. 상황이 변하고 사람들이 바뀌면서 경계도 조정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유연성을 가지되 핵심 원칙은 지켜나가십시오. 자신을 보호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책임감 있는 행동입니다. 자신이 무너지면 아무도 도울 수 없습니다. 건강한 경계를 가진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을 잘 돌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더 좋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관계들을 점검해 보십시오. 어떤 관계가 당신에게 에너지를 주고 어떤 관계가 에너지를 빼앗아가는지 살펴보십시오. 에너지를 주는 관계들은 더욱 소중히 여기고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들은 경계를 설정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을 고려해 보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책임이 없습니다. 당신의 첫 번째 책임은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자신을 잘 돌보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도 잘 돌볼 수 있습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자신에 대한 사랑이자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에 대한 사랑입니다. 건강한 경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야말로 진정으로 아름다운 관계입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갈등이 줄어들고 이해가 깊어집니다. 서로에게 안전함을 느끼고 진정한 자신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당신도 이런 관계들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자신에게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작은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무리한 요청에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연습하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관계들이 얼마나 건강해지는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결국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다른 이의 시선도 바뀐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친절은 당신을 지키는 곳에서 가장 빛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변화라도 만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진짜 가치 있는 내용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